아나 야타요? 제가 야타 할게요 그러면.
아 진짜 에이맥 모든 사고 싶다 지금.
아, 나 그런 거 사면 우리 클랜 못 있어.
<laughs>
아, 나.
사가지고.
괜찮아요.
민호님 방벽 줄 때 꼭 얘기 안 해도 되니까 알아서 센스로 맞을 때 에너지 싸우세요.
네, 제가 네. 아파 보인다 그러면 드릴게요.
힐러 줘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네. 있냐 없냐만 물어볼게요.
힐러 줬을 때는 주는 방법 없다고 그것만 콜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계속 나 주다가 다른 사람 줬을 때 없다고.
주다가 힐러 줘야 되는 상황에 줬을 때는 라인 보고 라인이 방벽 없어요. 그냥 그것만 하시면 돼요. 그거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콜은 아리님 죽을 것 같으면 정말 죽을 것 같이 불러야 돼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만약에 원혜님이 힐러를 하면 메인 오더는 권사형이 하고 그 포커싱 오더는 원혜님이 해줘요.
네, 제가 보고 해드릴게요. 대치 상황에는 부조화 콜 해드리고 전투 중에는 오케이 오케이.
형 아까 경쟁했을 때 망치 마요.
<laughs>
<laughs>
오!
봤어요.
동상 우측 1층.
동상 1층 우측으로.
오케이 오케이. 동상 끼고 돈다는 거죠?
상대 라자, 정크랫, 메르시,
네. 더 조심.
이거 더 조심, 앞에 더 조심.
어디 있다. 더 잘랐어.
어휴, 미안해요. 방법 없어요. 8초.
네.
정크, 정크.
방벽 오면 푸시할게요.
나 지나갈게.
네, 방벽 3초.
딜러 하나 뭐지?
라인 부조화. 정라인 부조화.
방벽 드릴 수 있어요.
네. 아니 주지마 주지마.
여기 겐지, 뒤에 겐지.
맞을.
아, 미안, 줬어.
뒤에 겐지,
일단 줬어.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라인 반피하래.
라인 힘싸움 중에 라인 케어 돼요?
겐지 필.
라인 키워줘.
칭할게 거점.
겐지 빠졌다.
라인 케어.
이거 풀, 탱카드 풀 케어 해줘봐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보자 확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계속 부조화. 라인 계속 부조화.
정크 개피,
자리야 부조화.
라인 잘랐어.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잘해보자,
뒤에 겐지.
부조화.
자리 보자 확인.
잘해보자래요.
뒤에 겐지,
자리 컷.
지하 쪽에.
예,
아,
알아, 알아.
이 겐지 있어.
겐지 확인. 겐지 부조화.
자리하란다.
겐지 부조화.
타원에 간다.
겐지 부조화.
겐지 무시해요.
이거 겐지 좀, 원혜님, 겐지.
또 위도우 쪽에 겐지.
정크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정크 가운데, 가운데 방, 가운데 방.
방 안에 정크.
저거 컷.
야타 빼고 나가요.
힐러 좀 받고, 좀 받고.
야타 빼고 나가시면 돼요. 아나 포지션 잡혀 있거든요. 나가셔야 돼요.
라인 왔어요 자리야님.
네.
지금 부조화 콜 못해요.
살짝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원혜님, 그, 동글,
왼쪽.
메르시 컷.
나이스.
자리야 셀프 빠졌어요.
국민이 뭐요, 어떤가요?
그거 아야야야 저기 한 명 잘라가지고 한번 걸려.
아나 왼쪽 골목에 숨어있어요. 지금 빠졌다.
2층 올라갔다 겐지. 야, 내 리너 위도한테 가는 중.
주는만 빠지고.
파라님 뒤로 빼요, 완전.
겐지 컷, 겐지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 확인.
아, 망치 왔어. 망치 왔어.
이거 한번 만치만 가봐요. 만치. 간 나오면 만치.
망치, 오케이.
화물 좀 밀면. 간다.
정글 소리.
자리야 주는만 빠졌어요.
올라와요.
겐질 좀.
나 망치 박을게요. 방 나오면 박을게 바로.
네네. 확인, 확인.
오른쪽에 찢어져 있어. 나 방 다이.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개피.
정크 컷.
자리야 부조화.
라인 컷이에요.
자리야 부자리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셀프 없어.
자리야 포커싱. 아이고 나 죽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니, 근데 풀핀데?
뽕겐지예요.
이 자리야를 너무 빨리 못 잡네.
홍게지 묶을게요, 그냥.
뽕겐지 필, 뽕겐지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자리야 필 확인, 컷. 나이스.
아나. 메르시 아나. 정리되면 가요. 타이어.
타이어 와요.
폭탄.
하여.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정면. 정면 온다. 때려.
아이고.
아.
아, 뒷라인 물렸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에임 안
힐러 다 죽네.
까리빨리 밀어야 될 것 같아.
됐다.
화물 넣어요. 괜찮아요. 화물 넣어요.
네.
정크 개피.
정크필.
정크, 정크, 정크. 포커싱 확실히 왔어요.
하나 개피.
해봐다.
포커싱 확실히 왔어요.
아나 수면총 빠졌어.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정크 위에 어디요?
뒤에 있네. 정크 뒤에.
뒤에 필.
화물, 화물.
에피.
이 위도 나왔어요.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가요.
라인 컷.
살아 돌아와요.
라인 살렸어요.
뒤로 빼시면 돼요. 그냥 그대로.
아, 아파요.
오케이. 저기랑 저희랑 공사이클 같아요. 거의.
저기 자리야 썼나요?
네, 썼어요.
썼어요. 근데 첫 초반에 써서 한 5, 60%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떴어요. 자리야 셀프 없고 오른쪽 자리야 있어요. 오른쪽에 자리야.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위에 겐 위도 나 이거 겐지 좀요.
자리야 부조화.
겐지 좀 여기.
망치 왔어.
망치 왔어요. 망치 싸움 가죠.
자리야 셀프 빠지고. 아, 잠깐 케어 좀
아, 라인
우리 라인 케어, 라인
받아야 돼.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케어.
이거 위도한테 뚝배기 터서 그래요. 다시 빼요. 쭉 빼, 완전 빼야 돼요.
위도 전면 옥상.
정크랫, 정크랫 2등.
정면 옥상에 정크.
자리야
겐지 좀.
들어가요.
셀프 빠졌어.
라인 필.
라인 케어 중. 라인 부조화. 위도 정면 2층.
이거 그래.
위도 정면 2층
라인 개피.
1배.
이거 라인
부조화.
라인 힐.
좋아. 라인 컷. 이 들어봐요.
나 힐 밴이랑 잠깐만.
쭉 들어봐요. 쭉 들어봐요. 쭉 들어봐요.
라인 기다려. 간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잔다
쪽 자리야 자타오.
부조화.
잔다 나 잔다.
하나 컷.
자리야 필.
아이씨.
아이고.
정크.
위에 점프, 위에 점프.
우리 아나 살아있어요 아직.
아.
나 힐 밴 좀 풀고 힐 좀 주고. 정크 위에. 아이고. 이리 와이.
이제 공 저랑
야.
아이고.
응?
같이 쓸
아.
이거 뽕 라인 주고 묶어서 그냥 때려 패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될 것 같아. 위에 위도, 가운데 위.
위도 위치 보면 알려줘요. 방패 정면이네.
나이스.
위도 컷.
위도 컷. 부활할 거예요.
살린다.
부활 중, 부활 중.
정면 자리야 셀프 빠지고. 우리 자리 어딨어? 뒤에 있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이제
자타 우리가 먼저, 자타 우리가 먼저.
망치 막았어요.
아, 나 맞았다.
두 명 누웠어요.
지금 잤다.
나 맞았어.
수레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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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대페.
정크, 정크, 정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잘해 잘해 잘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잘해 필. 잘해 부조해 필.
오, 위도, 위도 왼쪽 끝. 위도 왼쪽 끝 2층.
네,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이게 메르시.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그치.
개피. 잡았어.
있어요.
저희 야타 늦어요, 오는 거.
오케이.
확인.
여기 지금 자탄 빠져서 초월로 한턴 그냥 위로 붙어도 될 것 같아요. 이번 턴에 조심해야 될 거 타이어 하나요, 타이어 하나.
2층에 위도 있어요. 망치
위도 반.
이게
막아줄게.
뭐야.
메르시 잘라놨어.
정크, 정크 화물에 정크.
화물의 정크, 개피.
그거.
계속 있어.
라인 부조화.
나이스. 라인 부조 아니에요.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아, 위도 저걸 못 잡냐.
라인 한번 녹일게요.
아나 재워놨어요. 아나 힐
방벽
거기 아나
밴.
깨놨어.
부조화.
왼쪽 라인 반 개피.
아, 메르시필.
어, 뭐야. 타이어 사, 뭐야. 타이어 사운드 못 들었는데.
따고 빠꾸.
라인 컷.
자리야 방 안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우리 아나케어, 아나케어, 아나케어. 자리야부터 잡아요.
들어갔어요.
문자 거기 혼자 있어요.
자, 빼요.
한답 아이고.
아.
자, 다시 갈게요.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 뒤로 돼요?
잡아요. 다리만 뒤로.
와봐요, 자리야.
아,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위도 컷.
라인 부자 라인 잡아 라인 부자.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이거 자리야 궁 있을
라인
라인 부자 그대 부자.
거예요.
부조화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그대로 개피.
푸싱할게.
해요.
예요. 저기 방벽 빨리 갈려, 저희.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망치 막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한 붙어요. 힐 밴 피하시고.
우리 트레이서 나옴.
일단 먼저 볼게.
정크 반.
자리야 잘랐어.
부조화 달아났어.
나이스.
정크 왼쪽.
정크 어딨어? 왼방 흰 heal pack 쪽. 팩 쪽 정크.
힐
개피.
해필.
한 대.
트래필.
2층 올라갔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마지막에 아린이 케어 나이스.
아, 계속 용금을 내 혼자 해보려고 계속 혼내. 아, 미치겠네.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급해서 천천히 가봐요.
네.
이게 한타를
우리 타란이 위도우 썸 계속 이겨줘서 다행이다.
지니까 운명님이 마음이 급해져서 그래.
그래도 정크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너무 짜증나. 아, 씨. 아까.
프리사 들고 나올 수도 있고 방벽가리 조합 아니면
아, 그냥 정크할까? 정크도 괜찮긴 한데.
그런데 그냥.
하셔도 돼요. 저 겐지 제가 볼 수 있어요.
아, 옆자리 있어.
나 처음에 3명 묶고 있을 때 우리 팀이 대처하고 있는지 아니었구나. 다 뒤에 있었구나.
일단
저 2층 먹고 있을게요.
아.
아니 이거 위도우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먹어볼래요, 여기.
오케이.
우리 여기서 자요. 여기. 내가 여기 앉아있는데. 만약 위도우 나오면 우리 하나 저기 있으니까. 다 하나 위치 봐야 돼요.
오케이.
다 하나 위치.
<laughs> 화강금지.
아, 그럼 이게 아, 찾고 있었네.
이 위도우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볼게 내가. 한조 있어, 한조 있어.
집에 있어요.
땅스나 오케이.
하긴 한조.
그럼 아까 그 자리 그대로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조도.
땅스나니까 방벽 내릴 때 내리는 거 하셔야 돼요.
자리야 셀프 빠졌어.
빠지고.
화강 날 때 줘요?
맥크리. 맥크리 파라.
아나 술탄 빠졌어.
바로 확인.
자리야랑
담배 개피.
파라 사운드 계속.
라인 지금 찢어져 있거든요.
라인 부조화.
공사형 그쪽으로 가면 1,
어,
자리야 부조화.
2케어 야타밖에
알아.
자리야 부조화.
안 돼요.
자리야 뒤로 와요. 자리야
원인이 너무 앞이에요.
빼요.
케어밖에 뒤로. 나 방패 없어.
둘 다 빼요. 우리 피관리 안 돼.
이제 뚝 팬다.
라인필.
라인 개피.
맥크리도 필. 맥크리 좀.
나 방패 관리 좀.
아이고. 머리에 위도우 죽었다. 여기 뒤로 빼야 돼.
맥크리 방으로 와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개피.
우리 라인 위도 없어?
자리야 부조화.
안돼, 안돼, 안돼. 우리 파라 먹고 없어요.
파라 나왔어. 알았어, 알았어.
파라 부조화 붙여놨어요 일단.
정크랫 뺄게요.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까
아, 그냥 맥크리 사냥 먹었으니까 맥크리 해야겠다.
야타 죽겠네.
아이고.
파라 재워놨어요. 파라
뒤로 와, 뒤로 들어와.
파라 재워놨대요.
재워놨어요.
호응해줘요.
우리 3명밖에 없어요. 뒤로 와요. 뒤로 와.
섬광.
뒤로 쭉, 뒤로 쭉.
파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가도 돼? 자리 없네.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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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야스, 형 앞으로 가자.
다 오면 가요. 다 오면 가. 엄청 보였거든, 지금.
우리 아나 반피예요.
아나 케어줘.
나 망치 한번 박아줄게.
얘 망치 있을 거야. 망치 생각해야 돼.
어.
바로 돼요.
화물에 맥크리.
라인 부조화 붙여놓을게요.
그냥 망치. 아이고, 우리가 맞았다.
망치 나왔어, 망치 나왔어.
이거 내가 데려갈게.
나이스 나이스. 전면성이야 전면성이야.
석양 안 돼. 야, 방패 밀렸어.
야, 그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 개피.
자리야 죽어, 자리야 죽어, 그러다가.
서울이 끝났어.
파라 컷.
파라 컷.
대박이에요. 하면 안 돼.
뭐, 일로
한번 드릴 수 있어요.
라인 부조화.
오케이, 줘봐요.
네.
됐어?
빠졌어, 빠졌어. 존나 빠졌어.
알아.
라인 계속 부조화.
파라 필. 아, 나 구르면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나 왜 구르면서 들어가냐.
안 보여, 파라.
맥크리 돌았다.
아이고. 다음에 자탄 박아봅시다.
있으니까 일단 갑시다.
빠르게 자탄 가봐요.
<laughs> 내가 씨 앞으로 걸어서 왜 갔지?
할게요, 라인님.
아이고, 안 되겠다.
라인 부조화.
일단은 거기 다 박아 모을 테니까.
아마 앞에 싸운 거 봐봐요. 우리 자탄 있잖아요. 아마 앞에서 싸워보자.
간다. 자탄 그냥 박아, 그냥.
그냥 반패 들어줘봐. 반패 들어. 계속 반패 들어줘. 형 계속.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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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왜 안 때려?
나이스.
알아서 혼자 빠졌다.
라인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아나 부조화구나.
앞에 정리되나?
네.
파라 빠지고 겐지.
자탄 너무 앞이에요.
안 돼. 컷.
나이스.
뒤로 빠질게, 이제.
슬슬 뒤쪽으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맥크리 너무 앞이다. 망치 왔어요.
이번에 나눠 맞지?
나이스. 청소부 갑시다. 맞아요. 이것만 맞아요.
꺾인 데서
좀만
라인 좋아.
막을게요.
뒤로, 좀만 뒤로, 좀만 꺾인 데에서.
우리, 깼다.
우리 야타 졌다. 야타 또 졌네. 우리 꺾인 데에서 막아봐요.
오케이, 오케이.
겐지 나왔어요.
라인 부조화. 붙여놓을게요.
라인 밀어줄게요. 라인 컷.
라인,
나이스.
야, 그냥 망치 써도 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 딱해요, 야, 딱해요.
흰자 이거.
제발. 라인 자요.
맥클 좀, 맥클 좀.
아이고.
안 돼!
아, 그래. 이바로 할게요, 이바로.
이거 앞에 라인 잘렸을 때 뒤에 생각하지 그냥 박아주지.
뒤에다 박으라 그랬지.
아니, 나 앞에 박아.
앞에 다 막았어.
아래 부조화.
저기 애들이 누워줘야지.
오른쪽 맥크리.
내가.
조심.
겐지 짤.
나이스.
라인 뚜까 패는 중.
아나 컷.
나
아래. 다 공 있을 거예요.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서영이 패빵.
메르시 방 안에.
라인 필 부조화.
라인 뒤에 맥크리도 필, 뒤에 맥크리도 필, 뒤에 맥크리도 필.
아리아 필.
아니, 힐 받았어요. 맥크리 필 아니에요.
맥크리 컷.
나이스.
아비. 아우, 한 분이나 남았어?
<laughs> 알겠습니다.
얘가 만약 겐지가 우리 물러오면 우리 딜러들 믿고 그냥 앞에만 봐줘요.
아까
오케이.
방금 너무 겐지 나눠 들어오니까 라자 다 뒤에 봐가지고 우리 아무것도 못해서.
넣었는데.
아, 상황 설명까지는 하지 말고 일단 돈 넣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려요.
상황 설명은 나머지 분들이 하는 거고. 손님 못 보고 계셨나? <laughs> 뭔 상황이지?
이제 보셨나.
반대편에서도 정리가 안 됐나 보네. 그럼.
아,
아리썸 궁 브리핑 궁을 먼저 성공 잘 받는 거 그거 잘해야 돼요 무조건.
정크.
빨리 나가요 빨리.
형 라인한테 부조화 달아놓고
겐질 좀.
겐지.
최대한 팰게요.
겐질 좀. 나 이거 파락 가릴게요.
신경에 빠지고.
나 안 와가 더.
오른쪽 지나와요.
저 나중에 들어가.
오른쪽 겐지.
겐지 부조화. 라인 부조화.
나 간다. 전진한다. 라인 전진한다. 케어 왜 안 들어와요?
넣고 있어요 계속. 라인 부조화. 라인 방벽 라인 부조화.
오른쪽 자리야. 혼자잖아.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겐지 저한테.
자리야 필.
예. 위도우 쪽에 겐지.
겐지필 겐지필 겐지 컷.
위도 케어줘, 위도 케어줘. 라인 필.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맥크리 컷, 아니 정크랫 컷.
멜시 컷.
나 힐 밴이야. 잠시만.
정크랫 부활.
라인 계속 부조화 필. 라인 부조화 필.
밟아야 돼요.
아 시끄러다.
잘 봤어요.
이 밟아줄 수 있어 이거?
밟고 있어.
바로 날아주면 되는데? 나이스.
우리 야타 쳐올 으니까 야타 떨어지면 안 돼요 화물에서.
제가 무조건 붙을게요.
위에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잉 나왔어요.
오케이.
뽑히는 데서
뭐 앞으로 나와요.
홍보로다.
위도 빼고 최대한 화물에 붙어주세요. 이거 자리야 궁 빨리 올 거거든요, 저쪽.
수면총 빠졌어요.
라인 반피.
확인. 라인 부조화.
아,
이거 뿅 준다 말해주지.
나 망치 있어요. 망치 박을게.
라인 부조화 계속.
겐지 컷.
나이스 겐지 컷. 우리 좀만 더 압박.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더 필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필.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필.
다리 셀프
이거 나 파랄 좀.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빠졌어.
까비. 자리야 부조화 붙여놨어요. 소화 각 한번 재보실래요? 조화 붙여놓을게요.
오케이 쟤는 좀.
주는 방벽 파란색 줄 준비해요. 자리야 부조화. 자기 방벽 빠졌어요.
잡아.
도는 거 체크해야 돼 계속.
왼쪽 자리야 맥크리. 맥크리 끝에 있어요. heal pack 좀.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아나필 아나필. 나 이거 나 케어해 준비.
라인 돌진한다.
뭐야요?
겐지 반.
재워놨어요. 겐지 재워놨어요.
가요? 깨우지 마요. 아이고.
재워놨어요.
파스케 파스케 파스케.
아니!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맥크리는 컷.
앞에 볼게.
우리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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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찾았어요.
겐지 컷.
많이 밀었어요.
아, 이게.
많이 밀었어요.
야, 나노 겐지 깨운 사람 나와.
<laughs>
그러면 하나가 그러면 아,
그럴 수도 있죠. 아니 이노니 <laughs> 나 이노니 자리의 표정을 봤어. 아 때리면 안 되는데 손가락이 누르고 있어. <laughs> 아 웃겼다.
미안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죠.
나노 겐지는 누웠으면 원혜님이 부자고고 그냥 우클릭을 죽이면 되는데 아깝네.
아니요 거기 지금 포커싱으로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아무도 안 건드리고 있긴 했는데 <laughs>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깨버려갖고.
아이.
까비 까비.
아, 그런 건 그냥 야타가 부조화 달고 모아 속에 헤드 다 갈기면 그 무조건 죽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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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그걸로 혼자 솔킬 하면 돼요. 나머지만 안 건들고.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뭘? 아, 미치겠네.
재웠다 하면 그 브리핑 깨우면 안 돼요. 무조건.
200짜리 이하면 250 이하면 야타 혼자 솔킬하고 나머지 건들지 마요 그냥.
치워버리겠다.
안돼. 좋아 달지마, 좋아 달지마. 나 보여.
아까처럼 쌍스나 나올 수도 있어요.
일단 2층에 뭐 안 보여요?
아직은.
맞아?
정크 파라나.
파라다.
둔피 있어요?
자, 좋아, 둠피 좋아.
금피
둔피 개피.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반.
빨리 방금 빠졌어.
야타컷.
맥크리 부좋아, 맥크리 부좋아.
아타컷.
아, 제게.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컷.
라인님, 싸워봐, 싸워봐. 못 싸워? 오케이, 오케이, 싸우지 마요.
자리야 왼쪽에 있는데 이거 못 잡어? 자리야 왼쪽.
겐질 좀, 겐질 좀.
아니 자리야 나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둔피 들어간다 거기.
둔피가 들어간다고?
우리 지금 야타밖에 없어 힐러. 자리야 부좋아, 힐. 라인 부좋아. 맥크리 또 돌아요.
겐질 좀, 예, 겐질 좀.
둔피.
우리 야타 물려.
둔피.
야타, 이거 라인 포커시, 라인 포커시, 라인 포커시 보자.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컷.
그다음에 맥크리.
방 안에 맥크리.
맥크리 부좋아.
야, 거점.
맥크리 컷.
예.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케어
아, 방패 없.
개피,
그냥 자리야 케어.
자리 포커시, 자리 포커시, 자리
자리야 반.
야타 혼.
빼갔다. 자리 먼저. 자리 컷.
야타. 겐지 케어 안 돼?
여기 나와야 돼.
메르시 발키리 빠지고.
또 맞고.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 용검원, 이 나노 용검 가봐요.
확인. 나노 용검 준비할게요. 둘이 합 잘 맞춰요. 라인 부좋아.
이거 왜 인호님 나 반배 나한테 줘요.
이거 방으로 온다. 아니다, 아니야. 정면이다. 방으로 올 수도 있어. 체크해요.
갈 준비, 갈 준비, 나 나눠줘, 나눠줘, 고고.
나이스.
라인 끌고 왔어. 라인 필.
나이스.
방 안에 진짜 오른쪽 방에 뭐 들어갔다 둔피.
우리 팀 빠졌어요. 좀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방, 왼쪽 방, 큰 방, 큰 방.
예, 자리야도 같이 있다. 여기 자리야 와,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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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리,
들어봐.
아 둔피 컷.
개피.
자리야 컷.
자리 컷.
나이스.
망치 있어.
이번 턴에 자탄 무조건 걸려야 돼요. 저희 초월 빠졌어요.
오케이. 야.
최대한 자리야 눕혀주셔야 돼요. 가능하면.
네. 자리야 방금 빠지는 거 알려주세요. 가능하면.
자리야 돌아요. 자리야 돌아요.
방벽 들어봐요.
오른쪽 봐.
방벽 들어봐. 방벽 들어봐.
오른쪽 봐 자리야.
방벽 들어봐. 방벽 들어봐.
다음 깨져 이제.
컷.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부자 개피.
이거 야타
제발 다 먹었다.
라인 컷. 자리야 부좋아.
먼저, 야타 먼저, 야타 먼저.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야타 컷, 야타 컷.
필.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자리야 부좋아.
자리 자리 필, 자리 푸시.
자리야 부좋아.
자리 컷.
나이스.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나이스.
완벽했다.
이거 이번 초월 있어요.
맞다.
생각해야 돼.
윈스턴. 윈스턴이야.
저기 자탄 없죠?
나왔어요.
자탄 썼죠?
자탄 없어.
아마 야타 포커싱 할 거예요. 야타 케어 준비해요.
이번에 그러면 자탄하고 아래님이 힐 밴 넣어줘봐요 한번. 저기 어차피 힐 밴 막을 사람 없거든요.
네.
상대 윈디 라자 빠졌어요. 윈디.
아 이거 힐 밴 막을 수 있겠네.
이벤디.
이거 잘해
오른쪽 방에
윈스턴 부좋아 붙여놨어요.
천천히 던져주면 돼요.
윈스턴 부좋아.
예, 원숭이 먼저. 나이스. 가자 가자.
잡았어.
자탄 준비, 자탄 준비.
부좋아. 둔피 부좋아. 둔피 부좋아.
준비.
라인 케어 안.
이게
메카 패는 중.
아, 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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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어.
야타 죽어요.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조심, 뒤에 둔피 조심.
메르시 필.
자리야 케어 안 돼요?
오른쪽 맥크리.
저 죽었어요.
맥크리.
힐러 없어요, 힐러.
나머지 빠져봐요.
이거 너무 아쉬운데.
나머지 빠져봐. 리스폰 꼬이면 안 돼.
빨리 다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
여기 리스폰 꼬이면 안 돼.
디바로 바꿀게요.
하나님이랑 빼면 돼요. 하나님이랑 저랑 빼요.
아니, 자리야 계속 가요, 자리야 계속 가요.
나 망치 있어.
레아로.
라인 케어 못해 그러면 안 돼 그럼. 이번 라인 망치 있으니까 저희 망치 먹었으니까 라인 망치로 끝내요 그냥.
왕길이에요. 왕길이에요. 라자 안 굴려. 라자 안. 오케이.
망치로 끝내 망치.
소리 있지 않을까?
망치 박을게.
한 번만 떼내면 안 돼요. 한 번만.
상관없어요. 철 방 밑에 썼잖아요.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이게 나올 때
적극적으로 붙어도 돼요. 적극적으로 붙어도 돼요. 적극적으로 붙어도 돼요.
전진해도 돼?
전면에서 해도 돼. 우리 망치 있으니까 전면에서. 분피 뒤도는 거 사운드 잘 들어줘요.
나
오케이.
전진할게.
오케이, 전진고, 전진고.
디바 부좋아.
아, 몰라. 다 박았다.
윈스턴 부좋아.
이거 뭐냐?
방벽 깨요 빨리. 윈스턴 부좋아.
아타컷.
디바 부좋아.
프로필.
정면 둔피 정면 둔피 정면이에요.
야, 앞으로 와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프라프라 확인.
때려줘.
그래, 우리 그 큰일 났다. 여기서 빠지면 안 돼.
옆에 내가 막아줄게. 뒤에 막아줄게.
와.
가요. 초월이야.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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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둔피, 피. 둔피 컷.
디바 부좋아. 가는 거 부좋아. 디바 부좋아.
와, 아이씨.
야타 케어 좀. 야타 아이고.
망치 왔어.
뒤에 원숭이.
원숭이 냅둬요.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우.
여기 겐지 켜줘, 겐지 켜줘. 이 메이, 여기 메이, 겐지 켜줘.
자탄 홍, 자탄 홍, 자탄 홍.
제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와, 잘 막았다, 진짜.
다시 뒤로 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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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등피 안 빠지고 있어요. 루시오 모이라.
이거 방금 입구에서 망치 받는다 했는데 앞으로 좀 더 전진해줘요. 아까 브리핑 아까 앞문에서 우리가 망치 쓴다 했잖아요. 메이박이 다 박혔어요?
오케이, 막혔어. 아, 뒤에 있었어.
그러니까 무조건 다 앞에 라인 앞에 써줘요. 쟤네들은 어차피 망치 막을 것도 없는데.
이거 2층 먹고 있는 거 때려 패드릴 테니까 라인이 자리만 잡아요.
갈 준비, 갈 준비.
이거 나 찢어진다, 메이 때문에.
우리 자리야 이제 와요. 자리야 이제 와.
일단 부좋아. 일단 컷.
그러니까, 디바.
화물 나 홀딩하고 있어, 계속.
피 부좋아. 둔피 부좋아. 둔피 부좋아.
화물 나 계속 막고 있어.
8할 좀, 8할 좀, 8할 좀.
둔피 부좋아. 둔피 부좋아. 디바 부좋아.
나이스.
너프
아, 나 죽었다.
너프 너프 너프
맞지 마, 너프 맞지
아이고.
너프 너프.
마.
홍조컨. 아니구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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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됐다, 됐어.
나이스.
나이스. 이게 낫죠? <laughs>